안녕하세요. 성균관 주식학당입니다. 자, 오늘은 신약개발 바이오주 압타바이오를 차트와 뉴스, 실적 모멘텀까지 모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압타바이오는 저희 구독자분 대상으로 하는 무료 톡방에서도 많이 언급을 드린 종목이고요. 매수에 대한 것도 말씀드린 종목이죠. 저희가 매수 신호가 나오면은 이렇게 톡방에서 말씀드리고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요건 최근에 나왔던 종목들인데 이렇게 목표 단가 나오면은 목표 단가 나왔습니다 라고 문자도 드리고, 그럼 저희 톡방에서 계신 분들이 매니저분들과 함께 이렇게 저희 수익 났어요 라고 이렇게 인증도 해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서로 으쌰으쌰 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압타바이오도 저희 들어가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죠. 최근에 나온 뉴스하고 차트, 수급 흐름까지 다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요. 자, 지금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이벤트 하고 있는 거 안내 드릴게요. 지금 무료 문자 내역이에요. 금요일날 보내드린 건데, 금요일날 아침 9시 8분에 보내드린 건데, 금강공업 긴급 매수하세요. 비중 50%. 자, 비중이 중요합니다. 비중이 5%, 10% 뭐 이런 게 아니라 비중 50% 실어서 당장 매수하세요. 지금 5,700원 구간에 긴급 매수하세요 라고 보내드렸는데, 요거 받으시고서 어떻게 됐습니까? 금요일날 상한가 가고 오늘은 아침 20분에 9시 20분에 문자 드린 게 이거예요. 축하드립니다. 지금 상한가에 모두 익절하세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문자 받으시고 수익들 많이 나셨죠? 비중도 많이 실었으니까. 자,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제공해드리는 이 검색식 있잖아요. 검색식에서 나온 종목이에요. 금강공업이 요거 하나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문자 이거 하나 드린 거고, 저희가 뭐 하루에 문자를 여러 개 드리지 않습니다. 많아야 하나, 두 개 이렇게 드리고요. 비중도 뭐 5% 들어가세요, 3% 들어가세요 이런 게 아니라 50%, 30% 이렇게 들어가셔서 바로 다음날 치고 나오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요거 참여하는 방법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설명란에 지금 무료 참여 링크라고 있어요. 여기를 열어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지금 설문조사하는 곳이 나와요. 여기에 지금 바로 성함하고 연락처만 적어주시면 돼요. 연락처를 꼭 적어주셔야지 저희가 자료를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요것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좋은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혜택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압타바이오 특징은요, 뉴스나 임상 뉴스가 나올 때마다 단기간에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다가 임상 결과나 기술 이전 가시화가 늦어지면 다시 거래량이 말라가는 조정 구간이 길어진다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일봉으로 보면은 최근에는 급락보다는 완만하게 우상향하는 추세선 속에서 눌림과 반등을 반복하는 구조이고, 지금 21선과 61선 사이에서 가격이 왔다 갔다 하면서 에너지를 쌓고 있던 흐름이었죠. 그러고서 이제 저희 시그널에서도 지금 매수에 대한 흐름이 나오고 나서 저희가 톡방에서 들어가고 나서 이제 움직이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시그널에 매수 진입이라고 나왔고 들어가서 열심히 지금 가져가고 있죠. 아직은 매도 구간이 아니고요. 일단 이런 차트 흐름은 결과를 기다리는 테마형 성장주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큰 폭의 흐름이 나오면은 그때 수익을 나오고, 뉴스가 나오면은 이때 딱 수익을 챙기고 가져가는 그런 구조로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뉴스 흐름을 보면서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나온 이슈들 좀 보면은요, 이제 압타바이오는 산화 스트레스 조절, CAF 조절, aptamer 약품 복합제 세 가지 플랫폼으로 당뇨합병증하고요, 면역 항암제 신약을 개발하고 있고, 여기에 2023년도부터는 건강기능식품 ODM하고 프라임엄 펫 케어 사업을 붙여서 매출 다각화를 좀 시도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종목에서 이제 매출이 0에 가까운 pure R&D 기업이 아니라 제품 매출이 꾸준히 찍혀주는 구조라는 점이 바로 이제 차트가 돌아서게 만드는 흐름입니다. 자, 그동안에는 실적이 참 좋지가 않았어요. 지금 압타바이오 흐름을 보면은요, 지금 누적 기준으로 해서 작년도 매출이 많이 줄었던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매출 흐름들이 지금 소폭으로 좀 많이 줄었다가 이제 조금 돌아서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죠. 이제 3분기 기준으로 보면은 매출이 작년 동기 대비해서 소폭 증가했고 영업 손실과 당기 손실이 각각 17%, 48% 정도씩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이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사실 흑자냐 적자냐보다도 적자가 줄어들고 이제 흑자로 전환된다라는 것이 중요해요. 자, 보시면은 사실 바이오 종목 중에서 이게 흑자를 보고 있는 종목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적자가 줄어들고 이제 비용이 줄어든다라는 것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그럼 지금 압타바이오가 심사업 부문 쪽에서 매출이 늘면서 R&D 부분, 항상 이제 그 바이오 종목군들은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곳이 R&D 쪽이에요. R&D 쪽에서 비용이 유지가 되는데 매출이 늘어난다. 그러면은 비용이 절감되는 효과가 나오죠. 그래서 손실폭을 줄이니까 지금 주가의 흐름도 이렇게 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압타바이오는 과거에 이미 3건의 기술 이전 성과를 낸 경험이 있고 당뇨 합병증 치료제 같은 주요 파이프라인이 임상 2상 구간을 통과해서 지금 추가 기술 이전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어요. 이 구간에서는 결국에는 차트가 길게 박스를 만들고 있다는 건, 이거는 임상 기술 이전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시장이 방향성을 보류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전략을 보도록 하죠. 이제 우리가 원하는 뉴스가 나올 거예요. 이제 임상이라든가 기술 이전에 대한 뉴스가 나올 텐데 그때 우리가 매도를 하고 가는 것입니다. 바이오 종목군들은 그런 식으로 흐름을 보시면 돼요. 아직 저희가 체크를 할 때 임상 결과 나왔어요, 기술 이전합니다, 이런 뉴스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때 우리가 수익을 실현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차트 흐름에서 본다면요, 압타바이오는 오늘 이제 6%, 7% 가까이 움직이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일단은 매물이 좀 존재하고 있어요. 요 구간, 지난번에 급등했던 구간에서 매물 존재하고 있는데 1차로 이제 1만 원 흐름까지 먼저 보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오늘 지금 시가로 되돌림이 나온다, 오늘 시가까지 되돌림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수익 청산하시고 나오시는 전략. 지금은 추격 매수 안 됩니다. 추격 매수 안 되고요. 저희가 아까 보여드렸듯이 신규 종목들이 하루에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입수한 압타바이오 미공개 이슈입니다. 자, 당연히 지금 뉴스에는 나오지 않았고요. 이게 몇 월 며칠 날 나온다는 거 저희가 다 공유드린다고 설명드렸어요. 어떤 뉴스가 나올지 말씀드리면요. 압타바이오 지금 항암 치료제 후보물질 미국 FDA 임상 승인 발표입니다. 이거 엄청난 흐름 나오겠죠. 거의 HLB급입니다. 그 다음에 당뇨합병증 치료제 글로벌 3상 파트너십 체결, 네, 엄청난 이슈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기술 이전 계약에 따른 대규모 계약금 유입 발표, 이런 이슈들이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뉴스들 나온 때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내려가면서 매집을 하고 있는데 지금 더 내려갑니다. 뉴스 나오기 전에. 그럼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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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리다가 이 뉴스들 나올 때는 언제예요? 붕 띄우고 윗꼬리 나올 때 뉴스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이 뉴스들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 이 뉴스 보고서 여기 들어가는데 여기서 들어가시면 안 된다고 그랬죠? 우리는 언제 들어가야 돼요? 뉴스 나오기 직전에. 이때 저희가 톡방과 그 다음에 문자로 함께 우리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들어갈 때 여러분들도 함께 들어가는 거예요. 타이밍 맞춘다고 그랬죠? 요거 중요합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다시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떨어져요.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러다가 또 뉴스 나오면서 또 내려가고 이런 식이에요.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뉴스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뉴스 직전에 사는 것이 중요하다입니다. 자, 지금 저희가 어떤 뉴스가 몇 월, 며칠 날 나올지 이런 일정까지 다 알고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이유 아까 설명드리긴 했지만요. 한 번 더 강조드릴게요. 저희는 여러분들하고 힘을 합쳐야 돼요. 그래서 혼자 하는 것보다 수익이 배가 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들어갈 때 여러분들과 함께 중요한 게 뭐예요? 타이밍 맞춘다고 그랬죠. 타이밍을 맞춰야지 수익이 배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주가 흐름이 더 세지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팀이에요. 정보를 공유하고 일정을 공유하면서 수익이란 목표를 위해서 움직이는 하나의 팀입니다. 자, 여기 참여하는 방법 다시 설명드릴게요. 저희 성균관 주식학당에서는요, 이 모든 것이 다 무료로 공개가 됩니다. 첫 번째로 검색식 공유가 있고요. 그리고 종목별로 뉴스가 나오기 전에 중요한 미공개 이슈들이 있습니다. 이 미공개 이슈들을 여러분들께 먼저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무료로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검색식은요, 보시는 것처럼 검색식에 Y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이 나왔죠. 그래서 저희가 톡방 계신 분들에게도 문자로 다 알려드렸어요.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서 보내드렸고요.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럼 Y바이오로직스로 보세요. 평가손익이 지금 800만 원 수익이 나신 거 보고 계시죠? 그 다음에 900만 원 수익 나신 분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수익 청산하셔서 700만 원 수익 나신 내역도 있고 1000만 원 넘게 수익 나신 내역들도 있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수년 전부터 이런 식으로 수익을 냈던 내역들이 있잖아요. 이 모든 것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은요, 바로 검색식이에요. 저희가 수년 동안 만들었던 이 검색식에 대한 강의 자료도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키움증권 계좌 하나만 있다고 한다면은 키움증권의 HTS에서 바로 저희가 만든 조건식을 받아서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듯이 빨간색이면 사고 파란색이면은 매도하는 이 지표들도 역시 영웅문 HTS를 가지고 계신다면 이렇게 많은 지표들 중에서도 필요한 지표들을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여러분들의 HTS에 바로 설치를 해드리고, 그리고 이 검색식에 대한 이 지금 지표들에 대한 내용들도 다 강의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매매를 하실 때 필요한 지표들만 추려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쩌면 제일 중요한 것인데요. 종목별로 미공개 이슈들이 있잖아요. 뉴스가 몇 월 며칠 날 나온다는 것을 저희가 미리 입수한 내용들이 있으면은 소문에 사서 여러분들이 뉴스에 팔 수 있도록 기자들에게 알려져 있는 배포된 자료들을 저희가 긴급하게 입수해서 여러분들께 미리 알려드립니다. 몇 월 며칠 날 어떤 뉴스가 나올 거니까 이때는 매도를 하세요라고 미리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여러분들과 함께 1대1로 무료로 소통을 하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모든 것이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저희가 적어놓은 링크로 참여 신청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가 여태까지 어떻게 매매를 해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일일이 다 짚어드려요. 어느 종목 어디서 청산을 어떻게 하세요? 라고 다 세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럼 거기에 따라서 매도하시고 수익 인증 올리시고, 자, 어느 종목은 어디서 어떻게 익절하세요? 라고 했더니, 자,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을 인증하는 것을 보고 계시죠? 다 따라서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자, 매수 종목이 나오면은 여기도 제가 체크를 해드려요. 예를 들어서 코세스라는 종목이 나오면은 코세스까지만 매수하세요 라고 하고, 전에 나왔던 종목에 대해서 얼마 깨지면 수익 내고 빠져나와요 라고 말씀드리니까 이제 포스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매수하신 것 인증하셨죠? 매수했어요 라고 하고서 바로 이제 매수하시고 나서 수익 났어요, 수익 났어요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래서 저희가 혼자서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참여하신 분들이 이렇게 함께 매수를 하고 계신지 매도를 하고 계신지 잘 따라오고 계신지 계속해서 체크를 해요. 그래서 매니저분들께서도 지금 수익이 나는지 여부를 계속 체크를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계시고, 그 다음에 HTS나 MTS 사용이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자동 매매 설정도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체크를 하셨다가 수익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장중에 함께 이야기하시면서 뉴스도 함께 이야기하고 종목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러면서 매수를 해야 될지 매도해야 될지 굉장히 아쉬운 구간에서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여기 스톤브릿지라는 종목 변동성 높으니까 조심하시고 손절가 꼭 지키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이제 상승해서 수익이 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죠. 혼자 하면 이거 무서워서 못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다 같이 수익 나니까 다 같이 이제 자신감이 붙죠. 이렇게 수익 인증하시고 수익 인증 감사합니다. 수익 인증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올리시니까 다 같이 힘을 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혼자서 어렵게 끙끙대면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함께 인증하고 힘내서 하는 채팅방이 있고요. 네, 이렇게 매일매일 당일 거의 매매해서 당일 수익을 내는 곳이 있고, 두 번째 알려드리는 곳은